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생활영어 영작연습 68번 돈 관련된 문장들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그 돈 관련된 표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어떤 상황에 어떤 표현들을 쓰는 건지 좋은지 이번 영상을 통해 한번 연습해 볼게요. Okay, number one. 너한테는 내가 부자로 보이냐? 막 쓸 수 있는 뭐 돈 남아도는 돈 없어. 이거를 얘기를 할 때. 자, 그러면 이 1번 이 문장은 지금 의문문이기 때문에 우리 항상 순서 되게 중요하죠. 의문문 만들 때 일단 육하원칙이 있니 없니? 없어요, 여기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럼 두 번째로 중요한 거, 동사가 비동사니 아니면 action verb 그냥 일반 동사이니 보이니? 라는 그런 보다라는 일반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비동사가 아니고 일반, 그러면 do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왜? 내가 이렇게 보여? 니까. 그러면 do I look? 내가 이렇게 보여? Do I look? 뭐로? 부자로. 부유하게 보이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do I look rich? 너한테는 to you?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Okay, do I look rich to you? 또는 뭐 look rich 말고 뭐 wealthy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형용사. 부자를 또는 돈 많은 거를 이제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 중에 일단 rich를 제일 많이 쓰니까 do I look rich to you? 이렇게 해준 다음에 나는 없다. I don't have. 이 돈은 어떤 money야? 막 쓸 수 있는 돈. I don't have money to, 우리 money는 종이에요. 태울 수 있죠. Money to burn 이렇게 해주면 이 표현이 그 표현이에요. 막 그냥 남아돌아서 그냥 태워서 없애도 괜찮은 그런 돈이 없다. 이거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알고 있으면 뭐 너는 돈 많이 버니까 네 돈 쓰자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말을 하는 사람에게 쓸 수가 있는 거죠. Okay, so do I look rich to you? I don't have money to burn 하면은 나 막 남아도는 돈 없어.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거예요. Okay, number two. 제인은 투잡 뛰면서 작년에 돈을 정말 많이 모았어. 자, 이번에 돈 모으는 거에 대해서. 그럼 돈 모을 때 우리 save up 쓰잖아요. 그냥 save가 아니고 save up을 써요. 돈 모으는 건. 그럼 제인이 주어고 제인은 모았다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겠죠. 이 문장에. Jane saved up까지 해주시고 saved up 엄청 많은 돈을 정말 많이, 그러면 so much money 해주시면 되겠죠. So much money. 언제? 작년에 last year 이거 하면서. 그러니까 Jane saved up so much money last year 뭐 하면서? Working Two jobs. 말 그대로 그냥 두 개의 job을 했다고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 이걸로서부터 또 이걸로 인해서 돈을 많이 모았다는 거니까 by를 넣어주셔도 되는데 우리 회화체에서는 많이 생략을 하거든요. 그래서 Jane saved up so much money last year working two jobs라고 해도 되고 좀 더 정확하게 이 나는 생략하고 싶지 않다면 by 넣어서 이렇게 last year by working two jobs 이렇게 하셔도 되고 두 가지 다 가능하세요. 오케이, number three. 땅 파서 돈 안 나와. 우리 많이 쓰는 말이잖아요. 그죠? 땅 파서 돈 안 나와. 나중에 빈털터리 되고 싶지 않으면 돈 현명하게 써. 돈 잘 써. 라는 거죠. 영어로 이제 미국식 영어에서는 나무에서 돈이 다 자란다고 하거든요. 나무에서 이렇게 돈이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돈이 자라지 않는다. Money 지금 단수예요. Money doesn't 자, grow on trees. 나무에 돈은 자라지 않아. 이거는 그냥 하나의 표현이에요. 그냥 이 통째로 외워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한국말은 땅 파서 돈 나온다고 하고 이제 영어에서는 나무에서 땅 파서 돈 안 나와 한다고 money doesn't come out from the ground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쓰는 거는 한국에서 이렇게 쓰는 거지. 그쵸? 표현 자체가 다른 거죠. Alright. 나중에 빈털터리 되고 싶지 않으면 돈 현명하게 써. Spend, 돈을 이제 소비하는 거니까 spend money 어떻게? 현명하게 쓰래요. Spend money wisely. 오케이. 나중에 이렇게 되고 싶지 않으면이니까 if, 자, 그러면 너가 되고 싶지 않으면 if you don't, 뭔가 우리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end up을 쓰겠죠. So spend money wisely if you don't want to end up broke. 돈이 없는 건 be broke예요. Be broke. 나 지금 돈 하나도 없어. End up 여기서 being broke라고 쓰는 게 좀 더 정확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be broke가 이 표현이고 우리 end up 하고 ing, 그래서 end up being broke 해도 되고 아니면 end up broke라고만 해도 되고 이 부분 생략해도 되고 넣어도 되고. 내가 복권에 당첨되면 난 무엇을 할지 모르겠어. 난 모르겠다. 우리 I don't know. 그쵸? I don't know. 너 뭐를, 어이구. 넌 뭐를 모르겠는데? 내가 무엇을 할지 what I would do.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would를 썼어요. I don't know what I would do. 근데 우리가 회화체에서는 많이들 what I'd do라고 많이 하죠. 그래서 이렇게 do, do가 같이 붙을 때는 연음으로 거의 안 들려요. 그래서 I don't know what I do, what I do 이렇게 되거든요. What I do, what I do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연음이라서 이렇게 들리는 거고 이렇게 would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What I would do 만약 If 내가 당첨되면, if I win, 복권 당첨되는 건 win the lottery. 로또가 아니고 lottery라고 해요. 자, 그래서 4번 이렇게 I don't know what I would do if I win the lottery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한국말 순서 그대로 If I win the lottery, I don't know what I'd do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 대신 이제 이 문장에서는 크게 지금 헷갈리는 부분이 없는데 연결할 때 순서를 바꿨을 때 연결하는 부분이 똑같으면 안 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because를 쓸 때, 뭐 또는 so that을 쓸 때 그래서 그래냐 아니면 왜냐면 이래이냐 이거 그런 부분의 차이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만 잘 해주시면 순서는 어떻게 하든 상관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한국말 할 때는 이렇게 많이 하지만 영어로 쓸 때는 주로 이제 목적, 그 메인 부분이 먼저 나오는 게 좀 더 많이 사용하는 순서 방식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일단 4번은 끝났고 5번. 뭐 사야 할 때마다 나한테 오지 마. 나 부자 아니야. 오케이. 뭐 돈 필요할 때만 나한테 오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쵸? 나한테 오지 마. 명령이나 마찬가지인데 오지 말래요. 부정. 그러면 don't. 오다는 come이죠. 그러면 don't come. 누구한테? 나한테. 할 때마다, 할 때가 아니고 이럴 때마다는 그러니까 when이랑 달라요. 그래서 when도 쓰셔도 괜찮긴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딱 할 때마다를 하고 싶으면 don't come to me every time이라고 하시면 돼요. Every time 네가 뭐 사야 할 때 you need to buy 또는 뭐 get something. 그쵸? So don't come to me every time you need to buy something. 여기서 만약에 don't come to me when you need to buy something 하면 너 뭐 사야 할 때 나한테 오지 마 이거예요. 그래서 조금 뉘앙스가 다르죠. 그러니까 뭐 연결하는데 when을 써도 이제 문법적으로 틀리진 않지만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와 그럴 때는 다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나 부자 아니야 이건 쉽죠. I'm not rich 해도 되는데 또 표현 많이 쓰는 원어민 표현 I'm not made of money라고 해요. I'm not made of money. 하면 난 돈으로 만들어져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만큼 내가 막 부자가 아니라는 것을 이제 말할 때 이렇게 표현을 써요. I'm not made of money. 이렇게. 6번. 행복하기 위해 금수저로 태어나지 않아도 돼. 돈이 다가 아니야. 이게 이런 뭐 말 많이 듣잖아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금수저, 한국 사람들은 우리가 금수저라고 하는데 그럼 영어 이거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미국식 영어는 silver spoon이라고 해요. 한국에서는 금으로 하지만 영어에서는 silver, 은이라고 하죠. 오케이? 않아도 된다. You don't have to. 그쵸? You don't, 그러니까 사람은이라고 해서 뭐 a person이라고 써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you로 그냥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you don't have to 태어나다, to be born, be born이 태어난 거죠. You don't have to be born 이걸로 같이 with a silver spoon in your mouth. 금수저를 물고 있는 거, 물고 태어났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with a silver spoon in your mouth로 제가 넣어줬어요. So you don't have to be born with a silver spoon in your mouth까지 해주셔야 돼요. 이 표현, in your mouth. 행복하기 위해. To be happy. 자, 뭔가 하기 위해인데 행복하다, 동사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to를 넣고 원형 동사를 넣은 거예요. 오케이? 돈이 다가 아니야. 그러면 돈이 명사, 우리 주어, money. 자, money는 셀 수가 없기 때문에 단수예요. 그래서 are 뭐 이렇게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money isn't everything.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6가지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돈 관련된 표현들을 이번 영상에서 많이 배워봤어요. 실제로 원어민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꼭 한 번 더 이제 리뷰를 하시고 익숙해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Okay, until next time. Bye.